살아가다 보면 자랑거리가 생깁니다. 아무리 문제가 있고 아무리 못난 사람도, 아무리 배우지 못한 사람, 아무리 가진 것이 없다고 해도 그래도 한 가지 정도는 그 이상은 자랑으로 삼는 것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자랑으로 삼은 것이 자부심이 되기도 하고 자긍심이 되기도 하고 내가 살아가는 삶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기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자랑으로 삼고 있는 그것이 잘못되거나 그것이 허사로 돌아가거나 그것이 상처를 입게 되면 우리의 삶의 의미조차도 타격을 입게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삭에게 쌍둥이 자녀가 있었습니다. 두 아들 기억하시죠? 에서와 야곱입니다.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은 장남으로 태어났으니까 장남 그 자체가 자랑거리가 된 것일 겁니다. 그런데 둘째로 태어난 야곱에게 있어서는 자랑거리가 별로 없어 보입니다. 그는 약하게 생겼고 집안에서나 돌면서 어머니의 사랑 정도를 받는 그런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의 역사를 보게 되면 야곱은 역사의 중심으로 초점을 옮겨갑니다. 그런데 에서는 역사에서 거의 지워져 버리고 맙니다. 어째 이런 결과가 생기게 되었을까? 일이 잘못되고 일이 비뚤어지고 일이 토라졌다고 하면 거기에는 이유가 있을 것이다. 야곱이 외삼촌의 동네인 밧단 아람으로 가서 20여 년 동안 살면서 가정을 이루게 되고 거부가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베델로 올라가라고 명령을 하셔서 이제 베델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조심스럽습니다. 그것은 자기로 원수를 생각하고 동생에 대해서 공격을 하려고 하는 형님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야곱이 이렇게 20년의 세월을 보내는 동안에 에서는 무엇을 했습니까? 우리가 성경 속에서 에서의 역사에 대해서는 별로 짚어볼 것이 없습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 가서 큰 역사를 이루는 가운데서도 에서는 별로 한 것이 없기 때문으로 생각이 됩니다. 에서라고 하는 사람이 한 일은 군사를 양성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사병이었죠. 개인적으로 쓰기 위해서 사병을 양성을 했는데 누구와 싸우기 위해서인고 하면 야곱과 싸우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그런데 싸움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에서가 생각했던, 예상했던 싸움이 벌어질 수가 없었습니다. 야곱은 군사가 아니라 가족과 가족 그리고 가축을 이끌고 있을 따름이었습니다. 싸움이 될 수가 없는 거죠. 20년 동안 복수의 칼을 갈고 있었던 에서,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가 버리고 맙니다. 거기서 형제간의 정을 나누게 되고 화해를 하게 됩니다. 20년 동안의 역사가 에서가 꿈꿔왔던 일이 무엇이 되었습니까? 왜 일이 이렇게 비뚤어지고 돌아져 버린 것일까요? 역추적을 한번 해보죠. 에서는 가나안 땅의 헷 족속의 딸들 가운데서 아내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아내들이 부모님의 기쁨이 되지 못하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 이유를 알게 된 것이 뭔가 하면, 야곱을 몰래 불러서 부모가 뭐라고 하는 거 하니까, 너는 이 애미 리브가 이 애미의 동네로 가거라. 거기서 외삼촌 라반을 만나고 그리고 거기에서 네 아내를 구하여라고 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이 헷 족속의 여인들 가운데서는 아내를 구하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에서의 아내가 부모님을 기쁘게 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이삭은 약속의 아들이었고, 그리고 외삼촌으로서의 삼촌으로서의 이스마엘은 그게 아니잖아요. 약속이 없는 그런 삼촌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마엘과 자기 아버지 간의 관계가 좋지 못한 사실을 간파를 하고 그것은 피해야 됐었는데 에서는 그걸 염두에 두지를 못했고 사려 깊지 못하게 이스마엘의 딸 가운데서 아내를 구하게 된 겁니다. 이것이 또한 실패가 된 겁니다. 모든 일이 뒤틀려 꼬여간 겁니다. 그 이유를 또 알기 위해서는 더 역추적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그 이유는 에서가 자랑으로 여겼던 것이 물거품으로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에서는 생각했습니다. 아무리 야곱이 어머니의 사랑을 받고 있고 아무리 야곱이 지혜가 있다고 하더라도 나를 뛰어넘을 수는 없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장남으로서의 권리 말입니다. 에서가 장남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야곱이 힘쓰고 애쓰고 아무리 탐낸다고 해도 자기의 장자권은 빼앗을 수 없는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마음을 푹 놓고 있었죠. 거기에다가 오만불손한 행동까지 했습니다. 그것은 자기의 장남으로서의 명분을 동생에게 넘기고 만 것입니다. 팥죽 한 그릇의 말입니다. 에서는 그러면서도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 장남의 명분 너가 가져라. 너는 그거 명분뿐이라는 걸 모르느냐? 내가 명분을 네게 넘긴다고 해서 장남이 내가 장남 아닌 것으로 되는 거냐? 어디 한번 해봐라. 그래, 팥죽 한 그릇이지만 그래, 너 장남 해봐라. 그렇게 되었을 겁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나중에 아주 나쁜 결과를 에서에게 초래되고 말았습니다. 자기 동생이 장남의 명분을 갖더니 장남으로서의 축복을 받아버리고 만 것입니다. 아버지의 눈을 속여서, 아버지를 속여서 장남을 대신해서 축복을 받아버리고 만 것입니다. 나중에 에서가 그 사실을 알았을 때에 펄쩍 뛸 수밖에 없는 것이었죠. 그렇지만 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장남의 명분을 넘긴 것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에서가 할 말도 없는 겁니다. 장남은 그렇게 자랑으로 에서인 장남의 축복권을 그렇게 귀한 것으로 여겼었는데 그것이 상처를 입었고 그것이 땅에 떨어지게 되었을 때에 에서는 모든 것을 상실하게 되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자랑거리로 삼는 것이 무엇인가? 나에게 있어서 자랑감이 무엇인가? 바람직한 것을 자랑거리로, 자랑감으로 삼아야지 그렇지 못한 것을 자랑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바울 사도는 자기의 약함을 자랑하고자 했습니다. 바울 사도는 자기의 어리석음을 자랑으로 여기고자 했습니다. 바울 사도는 십자가를 자랑으로 여기고자 했습니다. 자, 그런데 바울 사도에게 그 외에 자랑거리가 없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세상 사람들이 여러 가지로 자랑하고 있지만은 나도 그런 것으로 말한다면 말할 것이 많다, 자랑할 것이 많다. 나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다. 정통 히브리인이라고 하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베냐민 지파에 소속된 사람이고 나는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알고 난 다음에도 많은 업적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는 가는 곳마다 많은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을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성공적인 중매쟁이였습니다. 그는 또한 그리스도를 위해서 많은 핍박과 환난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많은 서신을 성서의 기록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얼마나 자랑거리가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모든 것을 오히려 자랑거리로 여기지를 않습니다. 오직 십자가만 자랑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랑으로 여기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은 가지고 있는 재산을 자랑으로 여기고 있습니까? 아니면 자녀를 자랑으로, 성공한 자녀를 자랑으로 여기고 있습니까? 아니면 배운 지식을 자랑으로 여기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의 가문이나 여러분들의 인맥이나 여러분들의 학맥을 자랑으로 여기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얼굴을 자랑으로 여기고 있습니까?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들이 자랑으로 삼고 있는 것이 어떤 것인지 한번 살펴보면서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바울 사도의 자랑감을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갈라디아에 보낸 편지 중에 나타나고 있는데, 육신의 모양으로서 외식하는 자들이 있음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보면은 참 볼 것이 많습니다. 사람은 소리를 듣는 것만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눈으로 확인하고 눈으로 보는 것을 즐깁니다. 그래서 비주얼 시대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은요, 보는 것에 있어서 주체가 되는 것이지만 다른 사람의 보는 것에 대해서 대상이 되기 때문에 또한 객체가 되는 것입니다. 보는 것으로 말한다고 하면 주체가 될 수도 있고 객체가 될 수 있는 것이 사람입니다. 아름답고 좋고 그리고 황홀하고 기분 좋은 것 보기를 원함과 동시에 자기 자신도 다른 사람에게 좋은 모습으로 보이려고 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런데 아름다운 모습으로 치장을 하고 보여주는 것이 어떤 때에는 예절에 맞는 것이 되기도 하고 상대방에게 배려가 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나치게 외식에 치중함으로써 외식주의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신앙적으로 종교적인 견지에서 외식주의는 굉장히 경계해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가운데 대표적인 것이 유대인의 할례 의식이었습니다. 할례를 받은 것으로서 그들은 자랑으로 여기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할례의 전통과 역사를 따지게 되면 믿음의 역사만큼이나 할례 역사는 깊고 오래된 것입니다. 시내산에서 모세가 율법을 받기 전에 할례 의식은 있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할례에 대한 명령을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삭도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은 것을 우리는 성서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할례를 굉장히 자랑으로 여겼고 꼭 받아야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출애굽 1세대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해방을 받아서 광야 생활을 하게 되었죠. 광야 생활을 하게 되었던 출애굽 1세대는 할례를 다 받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광야 생활을 지나면서 거기서 광야에서 태어났던 출애굽 2세대는 할례 예식을 거치지를 못했습니다. 그들이 광야 생활하는 중에 받지 못했던 할례를 이제 요단강 건너서 길갈 땅에서, 그것도 여리고 성읍에 여리고 성의 군사들이 내려다보는 그곳에서 받으라고 하는 것이에요. 위험천만한 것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할례를 받게 되면 모든 남자들은 3일 내지 5일간을 고통 속에 몸을 가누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만약 이때에 전쟁이 일어났다면 이스라엘은 고스란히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적들이 내려다보는 그 평야에서 그들이 할례를 받게 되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례는 꼭 받아야 하는 것으로 그렇게 인식이 되었고 또한 명령이 된 것입니다. 여리고 성의 군사들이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에서 뒹굴고 있습니다. 무엇으로 어떻게 해석을 할 수가 있었을까요? 만약에 할례를 받아서 그렇게 고통 중에 있었다 그러면 그 여리고 성의 군사들이 공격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새까맣게 몰랐습니다. 이방 나라 사람들이 할례를 알 이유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할례가 있는지조차도 몰랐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길갈에서 할례를 받고 뒹구는 모습을 어떻게 보면 특공훈련으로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여리고 성의 군사들은 더 숨어서 수비만 하기에 바빴더라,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급박한 시기에도 그들이 받아야 했던 것이 할례였습니다. 할례라고 하는 것은 그런 정도로 전통이 있는 것, 전통이 있는 것이었고 역사적인 것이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갈라디아의 교인들에게 바울이 편지하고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서의 할례를 지적하고 있는 것은 문제가 좀 다릅니다.
유대인으로서 기독교인이 된 사람들이 갈라디아의 교회에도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 사람들에게 할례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할례 받지 않는 기독교인들에 대해서는 박해를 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박해를 피하기 위해서 육신의 모양을 낼 필요가 있었는데 그것이 곧 할례라는 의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외식하는 것으로서 빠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할례의 정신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할례를 받으라고 하셨느냐? 그리고 할례라는 것 이면에 우리는 율법을 잘 지켜야 할 그런 의무가 있는데, 할례는 받고 율법을 가진 것으로 자랑은 하면서도 율법을 지키는 것하고는 거리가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정신은 무시하고 외관만 가지고 있는 그들을 크게 나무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례를 받음으로 해서 박해받는 것에서 제외되고자 하는 것이냐, 이것은 참으로 잘못된 것이라고 바울 사도는 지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은 오직 십자가만 자랑하고자 한 겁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생각합니다. 옛날 고대 시대에서뿐 아니라 로마 시대의 극형에 해당하는 형들이 바로 십자가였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십자가에 달려서 3일 내지는 5일까지 고통 속에서 숨지지 않고 마지막까지 사투를 벌이다가서 명 떨어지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고통이었습니다. 성경에 제일 먼저 기록된 것은 요한복음 3장의 니고데모 때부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언급을 하고 계십니다. 어느 날 밤중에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선생님은 하늘에서 오신 분이 분명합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이런 이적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라고 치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너가 거듭나야 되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만나게 된 이후에 그 대화의 초점이 무엇이 되어야 되며 니고데모가 무엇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왔는지 그 목적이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단도직입적으로 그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니고데모는 그 대화가 잘못되어 간 것이라고 고치지를 않습니다. 예? 거듭나야 된다고요? 어떻게 사람이 거듭나는 것입니까? 어머니 뱃속으로 들어가서 나오는 것입니까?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너가 유대인의 선생이 되어가지고 그 사실도 모르느냐? 육으로 난 것은 육이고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다. 그러니까 사람이 거듭 태어나야 된다고 하는 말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할 것이다. 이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 하는 말씀이 성경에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로 인해서 그리고 먹는 음식이 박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사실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불뱀을 보내서 물어서 그 독으로 죽게 만든 겁니다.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렇게 해서 광야에서 죽은 사람이 수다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뱀으로 인하여 뱀의 독으로 말미암아서 어려움을 호소를 했고 모세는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처방책을 일러주셨습니다. 치료책을 일러주셨습니다. 그것이 장대 끝에다가 뱀의 형상의 놋뱀을 만들어서 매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그것을 바라보는 자들마다 뱀의 독으로 죽어가다가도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됐습니다. 뱀 독으로 죽어가던 사람들이 장대 끝에 매달린 놋뱀을 바라보는 순간에 치유를 받게 된 겁니다. 믿음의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사실을 언급을 하시면서 인자도 십자가에 매달릴 것으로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해서 생명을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간신히 멸망의 길에서 돌이켜서 생명의 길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자랑으로 여겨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성 프랜시스를 아시죠? 이태리 아시스란 동네에 고향을 가지고 있는 성 프랜시스 말입니다. 성 다미엔 성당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곰곰이 깊이 묵상하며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큰 감동이 왔습니다. 프랜시스는 자기를 주님 앞에 헌신해야 될 것으로 각오와 결단을 세우게 됩니다. 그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가문에서 축출을 당했습니다. 집에서 나올 때에 아무것도 가지고 나온 것이 없었습니다. 실오라기 하나 몸에 걸치지 아니하고 쫓겨나는 신세가 됐습니다. 그렇지만은 그가 평화의 사도가 되어서 어디로 가든지 십자가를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새들도 그의 몸에 붙어 노래를 하였고 그가 배를 타고 지나가게 되면 물고기가 그 배 뒤를 따라오면서 춤을 추었다는 거 아닙니까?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프랜시스의 손목 발목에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린 흔적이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전해지는 얘기가 있습니다. 십자가의 사람이 된 겁니다. 진젠돌프 백작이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재산이 많은 사람이었고 또한 벼슬도 크게 높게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의 형상을 바라보는 순간에 큰 감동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소리가 있었습니다. 나는 너를 위해서 내 몸을 내어주는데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주느냐고 하는 소리였습니다.
그 음성에 크게 감동을 받으면서 그 자리에 엎드려지게 됩니다. 그는 자기의 재산을 모두 다 정리를 하게 되었고 모라비안 청년들과 함께 교단을 일으키게 됩니다. 영적 운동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모라비안 교단이 그렇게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자랑으로 여기는 것은 무엇입니까? 혹시나 부질없는 세상의 것으로 자랑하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요? 혹시 나의 외면적인 그 무엇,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그 무엇을 자랑으로 여기려고 삼는 것은 없는지요? 다 헛된 것뿐입니다. 바울 사도는 아덴에서의 설교가 성공할 줄로 알았습니다. 그는 철학적으로 굉장히 심혈을 기울인 설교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설교 속에는 철학적인 것이 굉장히 많이 가미가 되어 있어서 철학을 숭상하고 있는 아덴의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끼쳐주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이 생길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랜 동안의 심혈을 기울인 그 설교 후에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람은 단 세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바울은 실망을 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하는 것입니다. 한 번 설교하면 짧은 설교에도 수백 명이 돌아오고 수천 명이 주님께로 돌아왔는데 도대체 이게 어찌된 일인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며 결론 내린 것이 고린도전서 2장 1절부터 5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특히 고린도전서 2장 2절에서 바울 사도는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십자가 외에는 아무 말도 안 하기로 했다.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했다. 나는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자랑으로 여기지 않고자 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14절에 기록된 것입니다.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자랑하지 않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 외에 다른 말 하다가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오직 나는 십자가만 자랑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성도 여러분, 오직 십자가만 바라보시며 십자가만 자랑으로 삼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3회 CBS 전국 청소년 실용음악 콩쿠르가 5월 16일 청주 서원대학교에서 열립니다. 청소년 실용음악 콩쿠르는 초, 중, 고, 대학 일반부로 나눠 보컬과 기타, 피아노, 드럼, 타악기 등 부문별로 재능을 겨루게 됩니다. 대상에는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과 상금 500만 원이 주어지며 각 부문별 최우수상에는 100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신청은 오는 4월 13일부터 27일까지며 자세한 사항은 청주 CBS 043-292국에 4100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청소년 여러분의 많은 참가를 바랍니다.